칼바람에 옷깃을 여미는 요즘 생각나는 게 있다. 뜨끈한 국물, 국물, 국물. 국물에도 적정 온도가 있다. 모름지기 탕은 뜨거워야 한다. 이 마음처럼. 불순한 마음까지 씻어주는 새하얀 자태. 아니, 이건 황금어장에서 잡힌 통통한 복어! 부드러운 복과 향긋한 미나리의 만남. 이야, 이 복탕 진짜다. 복어가 입속을 헤엄치고 있어. 그릇까지 맑고 깨끗해지는 맛. 복맑은탕. 순두부라? 낯선 곳에서 발견한 엄마의 손맛. 감칠맛을 살릴 푸짐한 순두부와 바지락. 엄마! 몽글몽글한 두부 사이로 느껴지는 칼칼한 고춧가루의 맛. 순두부와 겉절이의 완벽한 조화. 이야. 끝없이 들어가는 얼큰함. 텁텁함 따위 없는 개운함. 순두부. 오모가리. 오모가리에 담아내는 자연산 빠가사리. 느껴진다. 45년 경력 강태공도 당황하게 할 생명력이. 식도를 타고 미끄러지는 푹 삶은 시래기. 시래기, 빠가사리가 한가득. 부드러워. 행복하다. 해장하러 왔다가 술만 먹고 가게 하는 마성의 오모가리탕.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언제든 지친 속을 달래주는 전북의 온도. 나는 오늘도 국물을 찾는다.